오늘 욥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자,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에 비하면 요즘 장례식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장례를 집에서 하였습니다. 안방에다 돌아가신 부모님을 모시고 조문객들을 맞이하였습니다. 가마솥에는 조문객을 대접하는 국을 끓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부모님이 연세가 드시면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으로 모시게 됩니다. 맞벌이하는 가정이 대부분이기에 부모님을 집에서 모실 형편이 되지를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요양원에서 장례식장으로 모시게 됩니다. 함열 쪽인가요? 보면은 요양병원이 있는데 옆에 장례식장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 요양병원에 계신 어르신들은 늘 긴장해서 오래 사실 것 같아요. 부모님을 가정에서 모시지 않는다고 불효하는 자녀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세가 드셔서 요양원에 입소하시는 것은 인생의 한 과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어린 시절 미국이란 나라는 사람, 이 어른들이 연세가 드시면 요양원에 들어간대, 그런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대부분 그 당시에는 연세가 드셔도 보통 자녀들과 집에 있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우리 삶의 한 여정이 이제 그런 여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가정 방문 돌봄을 받기도 하는데 그것도 건강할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한 사람의 생애 주기를 보면 산부인과에서 태어나서 생활을 하다가 연로하게 되면 요양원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을 마치고 장례식장으로 갑니다. 자녀들이 장례식장에 모여서 부모님의 장례를 모십니다. 이것으로 끝입니다. 한 사람의 생애를 무엇으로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떤 삶을 살았으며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죽었는지 가족 외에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관심 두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나란 존재가 대단한 것으로 느껴질 때가 있지만 내가 없어져도 이 세상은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도 너무 잘 돌아갑니다. 이런 점을 생각하게 되면 살짝 시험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없는 세상이 문제없이 잘 돌아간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지시는 분은 가까운 장례식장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연령의 고인들이 장례 중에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납골당을 방문해 보시면 각양각색의 사연을 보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 이름과 나이와 출생한 연, 원일이 기록되어 있고 인생을 마무리한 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인을 사모하는 유가족들은 함께 촬영했던 사진을 유골함 주변에 배치해 놓습니다. 고인은 떠났지만, 고인은 떠났지만 가족은 고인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아무도 기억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누군가 나의 삶에 대해서 평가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인생으로 평가받기를 원하십니까? 욥기 일 장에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삶을 살았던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욥기를 기록한 저자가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소개합니다. 욥기의 시작이 욥이란 사람을 소개하고 있음이 정말 놀랍습니다. 어떤 사람은 욥기에 나오는 욥이란 인물이 실존 인물이 아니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에스겔 십사 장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욥이란 인물에 관하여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다니엘과 함께 욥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비록 노아와 다니엘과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그들은 자기 자녀들도 구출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의로 자기들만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것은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 세 인물이 나오죠. 누구죠? 노아, 다니엘, 욥. 근데 끝으로 가서 이것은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실존 인물이라는 거예요? 가상의 인물이라는 거예요? 실존 인물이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욥이란 인물을 언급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인내하는 사람을 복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과를 보았습니다. 주는 자비와 긍휼이 많은 분이십니다. 아멘. 누구의 인내를 들었다고요? 욥의 인내를 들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욥이라 불리는 인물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욥기 일 장 일 절 하반절에 욥이 어떤 인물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욥에 관하여 이렇게 소개하죠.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멘. 먼저 욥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온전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욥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욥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욥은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삶이 이토록 완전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의 삶에 관하여 그 사람은 온전하다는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국회 청문회를 많이 보셨죠? 털어서 먼지 나지 않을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래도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만한 여러분 장관이 되고 어떤 그 행정적인 일에 있어서 수장의 역할을 감당한다면 그래도 좀 청렴결백해야 될 것이 아닙니까? 근데 대부분 뭐 위장전입부터 해가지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음주운전해가지고 문제된 경우 뭐 너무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아요. 뭘 말하죠? 사람은 다 연약하다는. 여러분, 그 청문회 보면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태도는 뭐냐면, 저 사람의 모습이 내 모습이다 이러면 괜찮은데, 어떤 사람은 막 손가락질하면서 저런 놈이 어떻게 저기 나왔느냐고 자기 자신은 못 보면서 이제 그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연약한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욥은 정직했습니다. 물론 이 정직은 하나님이 보신 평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죽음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죽게 됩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이걸 늘 기억하셔야 돼요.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막 살면 안 됩니다. 잘 살아야 돼요. 여기서 잘 산다는 것은 세상적인 기준에서 잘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에 발을 디디고 살기에 세상의 윤리와 도덕에서 어긋나는 삶을 살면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잘 산다는 것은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잘 산다는 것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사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일부에 기도하신 권사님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발하게 하시고 본을 보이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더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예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란 얘기를 들으면 안 돼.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 미소 지을 수 있는, 그래, 내가 재진이 너 때문에 산다, 이래야지. 재진이 때문에 하나님이 스트레스 받으면 되겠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요. 답사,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아멘. 욥의 삶에 관한 평가를 다시 보시기 바래요. 우스 땅에 욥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흠없고 정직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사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서 악을 멀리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이 세속에 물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욥의 삶은 누구나 사모하는 삶이었습니다. 욥의 삶은 누구나 꿈꾸는 삶이었습니다. 욥기 일 장 일 절에서 욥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를 잘 보여줍니다. 욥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욥이 세상에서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엄청나서 입이 벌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축복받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축복인가를 볼까요? 읽습니다. 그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고 양이 칠천 마리, 낙타가 삼천 마리, 겨리소가 오백 쌍, 암나귀가 오백 마리나 있고 종도 아주 많이 있었다. 그는 동방에서 으뜸가는 부자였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일부 때 한번 이거 계산해 보라 그랬어요. 우리 계산이 빠른 분들은 오늘 방금 읽은 이 말씀을 한번 좀 계산 좀 해봤으면 좋겠어. 도대체 어느 정도 되는지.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요, 시편 기자는요, 자식들과 태 열매에 관하여 노래하고 있음을 보게 돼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는 핵심은요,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욥에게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었습니다. 무려 칠남 삼녀의 자녀를 둔 다복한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이 받은 축복은 이런 가정적인 자녀의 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 겨릿소가 오백 쌍, 암나귀가 오백 마리나 있고 종도 아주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의 종은요, 재산 품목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동방에서 으뜸가는 부자였습니다. 욥이 얼마나 엄청난 복을 받았습니다. 누가 주신 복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이었습니다. 욥의 삶에서 우리는 흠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욥의 삶이 완벽해도 너무나 완벽합니다. 욥의 아들들은 자신의 생일이 돌아오면 형제와 누이들을 초대하여 잔치를 베풀어 함께 먹고 마셨어요. 형제 자매 간의 우애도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부모로서 제일 원하는 게 뭐예요? 제 아버지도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유언 가운데 하나가 형제 간의 우애 있으라, 이 유언을 하셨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자녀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그 말씀일 거예요. 근데 욥의 자녀는 십남매였지만 뭐가 있었다? 형제 자매 간에 우애가 있었다는 거예요. 우애. 말씀 읽어볼까요? 이렇게 잔치가 끝날 때마다 욥은 자녀들을 불러 아침 일찍 일어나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함께 드림으로 그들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다. 아멘. 욥이 이렇게 한 이유는 혹시 내 자녀들이 마음으로 죄를 짓거나 하나님을 저주했을지 모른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욥은 항상 신앙적으로 행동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에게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믿는 부모가 여러분의 신앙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이 그런 믿음의 계보가 이어지는 믿음의 명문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나쁜 부모가 어떤 부모인지 아십니까? 자녀에게 신앙 물려주지 않는 부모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어디 갑니까? 예수 안 믿으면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녀에게요, 재산을 물려주기보다 꼭 물려주셔야 될 것이 바로 신앙이 신앙. 그러니까 욥은요, 자녀들의 신앙을 점검하면서 자녀들이 마음으로 죄를 짓거나 하나님을 저주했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뭘 드렸다고요? 번제를 함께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는요, 자녀들과 함께 드리시기 바래요. 응? 이게 끊어진 가정이 너무 많아. 목사들 가정 가운데도요, 자녀들이 예수 안 믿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너무너무 안타깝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런 삶이 자신에게만 머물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녀들이 잔치를 마치고 나면 자녀들을 불러서 아침 일찍 일어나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함께 드렸다는 거예요. 욥은 자녀들도 경건하게 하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멀리 타지에 떨어져 있거나 또는 타지에서 이렇게 뭐 직장 생활하거나 학교에서 유학 중에 있다 그러면은 부모인 여러분들은 그 자녀를 위해 기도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자녀의 영적 상태를 늘 점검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를 안 다녀도 그냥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네 인생 네가 살아라 이러면은 진짜 그건 소망이 없는 가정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의 명문가로 계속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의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였습니다. 자녀들이 마음으로 죄를 짓거나 하나님을 저주하는 일이 없도록 하였습니다. 욥은 자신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계승하였습니다. 오늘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이런 신앙을 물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이 예수 믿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마셔야 돼요. 작정기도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 매달리셔야 된다고. 이름만 신앙이라고 말이 붙여놓은 자녀들이 있어. 심방을 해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우리 자녀가 어릴 땐 교회를 잘 다녔다 이거야. 그래서 어떡하겠다는 얘기야. 어? 지금 교회를 안 다니고 지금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여러분, 이거 대성통곡해야 될 일입니다, 사실은. 근데 부모인 오늘 우리가 자녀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데도 그냥 무감각해, 무감각해. 여러분, 예수 안 믿으면 어디 간다고요? 그럼 여러분 자녀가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어디 가야 돼요? 천국 가야 돼요. 복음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욥의 삶은요, 사람들 대부분을 주눅들게 만듭니다. 나와 너무 멀리 떨어져 살아가는 사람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욥기 일 장 육 절부터 이상한 내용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욥기 일 장 십삼 절 이하에서 욥이 자녀와 재산을 잃게 됩니다. 그것도 하루아침에. 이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욥이 고난을 겪게 된 시점이요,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칭찬함으로 시작이 되었어요. 아니, 고난이 임했다면 욥이 잘못된 인생을 살거나 하나님께 죄를 짓거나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욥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욥을 막 칭찬을 하는 거예요, 사탄에게. 너 욥 봤어? 야, 정말 훌륭하지 않냐? 막 하나님이 입에 침을 튀기면서 칭찬을 했는데 그 칭찬 때문에 뭐가 임했다? 고난이 임하게 됐다. 욥기 일 장 팔 절에서 욥을 칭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목사, 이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어디 나와요? 욥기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평가한 욥의 삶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에게 당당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종 욥을 잘 살펴보았느냐? 이 세상에는 그 사람만큼 흠이 없고 정직한 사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은 없다. 아주 하나님이요, 너무 기분이 좋으셔가지고 욥을 사탄에게 칭찬한 거예요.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말씀을 들은 후에 반문을 해요. 뭐라고요? 같이 읽습니다. 욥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이 대화로 인해 결국 욥은 상상할 수 없는 고난에 빠지게 됩니다. 심지어 욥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사탄은 하나님께 욥에 관해 도전적인 말을 합니다. 이제라도 주님께서 손을 드셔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치시면 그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저주할 것입니다. 사탄이 하나님께 하는 얼마나 당돌한 말입니까? 하나님은 사탄의 도전적인 말을 들어주십니다. 욥이 가진 모든 것을 다 내게 맡겨보겠다. 다만 그의 몸에는 손을 대지 말라고 하십니다. 결국 이 일로 인하여 욥은요, 십남매와 모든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재앙에 관하여 낙심하지 않아요. 오히려 충격적인 고백을 해요. 말씀 읽어볼까요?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아멘. 여러분, 십남매와 모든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사라졌는데 욥이 지금 하나님께 엎드려 뭐 했다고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욥에게 임한 재앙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욥기 일 장 십사 절에서 사원이 와서 보고합니다. 여러분 십육 절로 가보면요, 또 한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십칠 절로 가보시면 또 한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십팔 절에서 또 한 사람이 와서 보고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재앙이 임한 거예요, 욥의 삶에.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충격으로 쓰러졌을 겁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불평하였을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자녀를 앞세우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도 그 자녀를 가슴에 묻고 계실 거예요. 그 자녀 생각하면 눈물이 나실 겁니다. 근데 욥은요, 하루아침에 몇 남매를 잃었다고요? 십 남매를 잃었어요. 그들이 죄를 지었습니까? 욥이 잘못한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칭찬한 사실 때문에 그 십 남매를 하루아침에 잃었어요. 그 많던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없어졌어요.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그래야 되잖아요. 욥은 그러질 않은 거예요. 욥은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고백을 해요. 말씀 읽습니다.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십니다. 아멘. 그러면서 자녀와 재산을 다 잃은 욥은요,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여러분, 욥이 제정신입니까? 여러분, 이거 받아들일 수 있어요? 받아들일 수 없죠. 이번에 구십구 세 되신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면서 저는 욥의 이 고백이 진리임을 다시금 확인했어요. 삼 개월 간격으로 영월 어머니 돌아가셨고 또 지난주에 해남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띠동갑이에요, 띠동갑. 저희 어머니 생신날 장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어머님이요, 예전에 손수 준비하신 배를 사용해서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그 오랜 동안 세월이 지났음에도 배에 곰팡이가 쓸지 않았다고 장례를 준비하시는 분이 이야기를 했어요. 어쩌면 이렇게 이 배를 보관을 잘하셨냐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자신의 장례 때 쓰려고 준비한 배를 그대로 사용해서 장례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거둬가신 분도 하나님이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이걸 늘 기억하셔야 돼요. 나에게 있는 시간, 나에게 있는 물질, 나에게 있는 건강, 나에게 있는 지혜와 지식, 모든 것이 누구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누구한테로 가요? 하나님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삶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욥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이 사라졌지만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욥은 인생이 알몸으로 와서 알몸으로 가는 것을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주신 분도 누구시고 하나님이시고, 거두어가는 분도 누구시고 하나님이시라. 우리 인생이 마쳤을 때 우리 삶에 관한 평가가 나올 것입니다. 우스 땅의 욥이라 불리는 사람의 삶에 관하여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는 평가가 있었듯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결단해야 돼요. 어떤 결단이요? 읽어볼까요? 나는 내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계신 가운데 일 년 인생이 남으신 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알 수 없어요. 오늘 이 밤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일 수 있어요. 나는 내 남은 생애를 어떻게 살 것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삽시다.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삽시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걸 깨달읍시다. 그리고 나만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가족이 인가기도 되어서 천국에서 만나는 그런 믿음의 명문가 세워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읍시다.